아, 같은 시선으로 봤군요.
아, 맞지, 맞지.
I'm fine 아니었어요?
앙팡맨?
뷔, 뷔.
몰라. 저거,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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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이건 진짜 태양 맞춰라. 이거는, 이건 진짜, 이건 줬다, 줬다.
아니, 뭔데? 뭘 줬는데? 뭘 줬는데?
아.
불타오르네. 앙팡맨?
와! 와!
와, 대박이다.
태양 맞춰라.
형, 이게 뭐지? 형, 이거 하면 형이 할 거죠?
아, 뭐, 나 뭐, 뭔데?
제발 형이 하지 말고.
제이요.
아니, 형이 하지 말고.
아니, 나, 나, 알았어, 어?
하지 말고.
제이요. Make it right?
아니, 아, 진짜로! 아, 이건 아니, 내가 이거 제목이 뭐냐고 물었는데. 아니, 내가 이거 제목이 뭐냐고 물었는데.
패션님한테 왜 받아?
저는, 저는요?
패션님한테 왜 받아?
저는, 저는요? 오케이, 이런, 이런 느낌이지? 오케이, 알겠어요.
야, 이건 서 있어야 되겠는데.
어. 오케이, 이런, 이런 느낌이지? 오케이, 알겠어요.
야, 이건 서 있어야 되겠는데.
어.
뚱, 뚱, 뚱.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팔꿈치를 구부린 채.
뭐야 이거? 얼굴 앞에서 크로스로 모아 내린다.
우리 어렸을 때 아니야? 착, 착, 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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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뷔. I need you.
이게 뭐야 이게 허리를 폈다 폈다.
이게 뭐냐고 이게.
야, 이게 우리 집에 있냐?
어서 오시오. 여기로 오세요 여기.
뭐야?
아.
어?
아.
어?
어? 어? Mic drop. 어? 어? Mic drop.
뭐지 이게?
시계 방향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요.
높이에서 앞으로 뻗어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
아, 정국, 정국!
우리 안무들
정국! 정국! 마이크 드랍. 라리다리.
와.
아, 라리. 아, 라리.
다른 높이로 내린다. 다른 높이로 내린다.
한쪽 발을
높이로 내린다.
한쪽 발을 위로 찼다가 바닥을. 어, 기다려봐.
야,
야, 어, 기다려봐.
아무, 아, 진짜 영 점이야. 야, 우리 영 점이야.
나, 나. 아니, 나도 영 점이야. 나도 아니, 나도 영 점이야.
뭐야, 뭐야.
나도
뭐야, 뭐야.
야, 진짜 솔직히 요즘, 요즘 말고 다 영 점이야.
아, 여기서 해. 여기, 다 여기서 해.
야, 나 아까 점수 엄청 얻었는데 여기서 다 깎아먹었어. 제가 삼 점씩 얻어가지고.
진짜.
지금 한 번 못 맞췄다니까요?
나 진짜 한 번도 못 맞췄다니까.
앞, 앞뒤 두 문제 다.
자, 뷔 씨랑 홉 씨가 빵점이니까 선, 선 기회 드릴게요.
오케이, 선기회.
어, 선개, 선개, 선개.
선기회. 정답 말하지 마세요.
정답 말해주세요. 제가 맞춰.
네, 쉬운 거. 약간 낮춰서 왼팔을 어깨보다 낮게 뻗고 왼쪽 다리를 뻗어줍니다. <laughs> 뻗어줍니다. <laughs> 왼팔은 어깨보다 낮게 뻗고.
이런 게 있어?
어, 다른, 다음 거 할까요?
오케이. 자, 다음 가시죠. 어깨에 그루브를 준대요. 어깨에 그루브를 준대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와 팔과 다리를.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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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본 동작
알아! 이 알겠다. 진짜 알겠다.
아, 우리 영 점인데?
이런 거야?
아, 나 진짜 백 퍼센트다.
한번 뭐 나도 안 맞출 테니까 말, 말만 해줘.
아!
아, 정국, 정국, 정국.
아, 아, 제이요? 제이요?
정국 안 돼, 정국 안 돼.
아, 아, 제이요? 제이요? 뭐, 아이돌? 아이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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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오른발이지!
아, 왼발이 펴져 있잖아. 아, 왼발이 펴져 있잖아.
아.
아, 왼발에 뻗네. 그러네.
야, 근데 우리, 야, 근데 우리 이러고 있었어.
줄 알았는데.
아, 고맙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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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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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나는 그 왼쪽에 머리 묶은 노란색 머리가 좀 잘한 것 같긴 하거든.
제 왼쪽에 두 번째 잘한다.
내디디며 몸을 구십 도로. 다시 왼발을 내디면 구십 도로.
아래로 뻗으며.
어, 이거 있잖아. 뭐야 이거?
I like big walking, walk up, jump,
빠, 빠, 뭐지 이거?
주먹 아래로 뻗어 한 다리를 빠밤.
야, 이거 보자. 이거 보자.
다음 거, 다음 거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어?
뭐야?
어?
한 손을 골반에. 한 손 목에 대고 웨이브를 한대.
어, 정답! 아니죠.
아니죠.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야, 되게 청량, 야, 야, 되게 청량하다.
넌 아름다워.
넌 아름다워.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야, 되게 청량, 야, 야, 되게 청량하다.
넌 아름다워.
넌 아름다워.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그.
넌 아름다워.
어, 그래, 그거, 그거.
야, 되게 청량, 야, 야, 되게 청량하다.